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효숫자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수리 문제를 풀 때 유효숫자를 정확하게 활용하면 조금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1번 보기부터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숫자를 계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이번에는 유효숫자를 3개로 정하고 계산해 보겠습니다. 3개로 정하고 세 자릿수 밑에는 반올림을 해주면 됩니다. 이때 주의할 점은 유효숫자를 세 자리로 정했다면 곱하고 나눌 때 각각 세 자리를 곱해야 합니다. 자릿수에 상관없이 앞에서부터 세 자리입니다. 예를 들어 7232 곱하기 3.14521의 경우 7230 곱하기 3.15만 해주면 됩니다. 이제 위에 세 자릿수를 곱하면 999는 반올림을 하면 1000이 되고 996은 996입니다. 따라서 996 어쩌고저쩌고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. 이때 이 결과에 앞 세 자리 숫자가 유효한 숫자가 됩니다. 주의할 점은 유효한 숫자지 정확한 숫자가 아닙니다. 따라서 이 숫자의 이 마지막 자릿수는 1에서 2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2번 보기를 보겠습니다. 계산을 하면 다음과 같고 세 자릿수 유효 숫자를 구해서 계산을 하면 여기는 7을 반올림하면 1000, 8을 반올림해서 997, 997 어쩌고저쩌고가 나옵니다. 이때 볼 수 있듯이 6과 7, 이 마지막 숫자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료해석 마지막 계산에서 3번과 같은 곱하기를 해야 합니다. 이때 보기를 보면 앞에 두 자릿수는 이렇게 1밖에 차이가 나지 않고 세 자릿수는 약 10씩 차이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 유효 숫자를 두 자리로 하면 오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유효 숫자를 세 자리로 해줘야 합니다. 따라서 우선 자릿수는 다 같기 때문에 그냥 762 곱하기 315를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결과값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 앞에 세 자릿수만 유효한 숫자입니다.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. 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. 보기를 보면 세 자리 유효 숫자를 계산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. 따라서 마찬가지로 자릿수는 모두 같기 때문에 100 나누기 166을 해줍니다. 그러면 결과값은 602 점점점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.